엄마는 왜 다른 집 엄마들처럼 안 해?
아들의 카톡 메시지를 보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. 65이에요. 이제 좀 쉬고 싶었어요. 평생 자식들 키우느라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. 큰딸은 맨날 손주 맡기고 싶어 해요.
엄마, 우리 애 좀 봐줘.
일주일에 4, 5일씩이요. 처음엔 좋았어요. 근데 매일 보니까 허리도 아프고 체력도 달려요. 조심스럽게 말했어요. 엄마도 이제 나이가 있어서 매일은 힘들어. 주 2회만 봐줄게. 딸이 한숨 쉬면서 우리 친구 엄마는 맨날 봐주시던데 라고 하더라고요. 작은 아들은 더 했어요. 집 사는데 보증금 5천만 원 보태달래요.
엄마 아빠 예금 있잖아요.
그건 우리 노후 자금인데.
부모가 자식 독립할 때 도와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?
그날 잠을 못 잤어요. 내가 잘못 키운 걸까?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 화가 나더라고요. 애들 대학 등록금, 결혼 비용 다 대줬어요. 저희는 빚까지 내가며 해줬는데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. 다들 비슷하대요.
요즘 애들은 받는 게 당연한 줄 알아.
결심했어요. 솔직하게 말하기로. 딸한테 전화했어요. 엄마도 병원 다니고 있어. 매일 아이 보기는 몸이 안 따라줘. 주 2회 그것도 오전만 가능해. 아들한테는 문자 보냈어요. 5천은 못 줘. 그건 엄마 아빠 병원비야. 너도 가장이니 내가 해결해. 한동안 연락이 뜸했어요. 서운했나 봐요. 한 달쯤 지나서 딸이 찾아왔어요.
엄마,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. 엄마 건강이 우선이죠.
아들도 전화했어요.
엄마, 저 대출 알아봤어요. 제가 해결할게요.
그제야 안심이 되더라고요. 부모가 자식 요구를 다 들어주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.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말하는 것, 그것도 부모의 역할이더라고요. 여러분, 자식이 무리한 요구를 해도 괜찮아요. 거절할 수 있어요. 당신도 당신 인생이 있으니까요.